학과장님들 임명장 가지고 빨리 좀 올라와 주세요. 임명장 가지고 학과장님, 정형숙 학과장님, 우현덕 학과장님, 서한석 학과장님, 오은하 교수님, 박흥열 교수님, 이수진 교수님, 김홍길 교수님, 강호식 교수님, 전상빈 교수님, 홍병희 교수님, 김광민 교수님, 국경원 교수님, 정희경 교수님, 권인숙 교수님, 신철 교수님, 강창기 교수님, 이원직 교수님. 자, 호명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말고 빨리 올라오세요.
나오신 대로 나오신 대로.
네, 자, 올라오신 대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임명장, 아, 자, 임명장, 성명, 신철, 학부, 문학학부, 학과, 독서지도학과, 직위 주임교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사장 총장 황유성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권인숙님. 네, 임명장, 성명, 권인숙, 학부, 문학학부, 학과, 시낭송학과, 직위 특임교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사장 총장 황유성 축하드리겠습니다.
얼른 나오세요, 여기요.
박흥열님. 임명장, 성명, 박흥열, 학부, 예능학부, 학과, 연기예술학과, 직위 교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사장 총장 황유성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자, 임명장, 성명, 정형숙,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사장 총장 황유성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또 교수님들 안 계세요? 다 올라오셨어요? 네, 자, 다 올라오셨습니다. 자, 지금 이제 임명장 받으신 분 같이 우리 이사장님하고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자, 연기예술학과 우리 윤문원 회장님, 심현주 기획실장님, 정혜리 총무님. 자, 임명장 가지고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연기예술학과 임명장 있죠? 임명장 가지고 올라오세요. 임명장. 윤문원 회장님, 심현주 기획실장님, 정혜리 총무님.